진짜 공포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이게 저는 이제 이 겁쟁이라서 이제 저는 이제
어, 날아갔어.
어
그거 얼마나 걱정인 거야.
걱정이 아니니. 뭐야, 나 어디 갔어? 나 어디 갔어, 씨발.
어디 갔어?
나 어디,
어디 갔어?
어디
밑으로 꺼졌어.
어, 나 트래커가 말 되게 안 듣네.
총,
밖에 비 오나?
오늘 비 오긴 했어요.
아, 그 총 쏘는 거 제가 찾아서 같이 해요. 그거 만약에 PC를 다 끝나면 총 제가 찾아드릴게요.
아,
같이 해요, 그러면 월담으로.
어떤 거요?
야윈이 그런 걸 좋아하니까. 자, 나루님은 이제 저의 아바타입니다, 이제.
아, 초.
가끔 이제 뭐 공지할 때마다 나루님 제 앞에 있으면 돼요. 어, 그 동작만 해주면 동작만.
아, 아. 그지, 그지?
안녕하세요. 저는 나루예요. 저는 공포맵을 많이 좋아하고요. 귀엽고요. 그리고 존나 겁쟁이에요. 어제 트래커가 <laughs> 잘못된다니까.
아니거든. 아니, 근데 이거, 아닌데?
팩트잖아.
오늘 근데 되게 튀네? 와, 씨발,
네.
진짜네.
존나 친다.
아이고. 트래커.